따라합니다. 주여, 이 밤에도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여, 이 밤에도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가지고 사명자와 갑절의 노력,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이 사명자가 가는 길은 그렇게 평탄한 길이 아니에요. 그 길은 바로 고난의 길인 것이고 십자가의 길이고 좁은 길이고 이 길은 바로 순교하는 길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또한 예수님께서 70문도를 전도자로 내보내시면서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도 수차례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것처럼 사명자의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닌 거예요. 이순신 장군은 난중일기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죽기로 작정하면 반드시 살고 살기로 작정하면 반드시 죽으리라는 비장한 글을 썼어요. 이처럼 사명자에게도 비장한 결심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우리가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우리가 신앙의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자, 첫 번째로 어떠한 도전이 다가와도 절대 신앙으로 극복해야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어떠한 도전이 다가와도
어떠한 도전이 다가와도 절대 신앙으로 극복해야 합니다.
절대 신앙으로 극복해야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선지자 생도들이 있었는데 이들에게 대한 자세한 기록은 없지만은 아마 당시에도 이렇게 사명감을 가지고 하나님 사역을 하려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엘리야는 바로 이들의 지도를 맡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 중에 엘리사는 엘리야의 수제자였는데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제 엘리야를 갖다가 부르셨어요. 이에 선지자 엘리야는 제자 엘리사에게 너는 길갈에 머물러 있으라 이렇게 명했어요. 그러나 이미 하나님의 계획을 잘 알고 있던 엘리사는 죽음으로 맹세하고 엘리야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행성지 베델로 함께 내려갔어요. 베델에서 엘리사는 선지자 생도들의 도전을 받게 됩니다. 같은 동역자들의 비방과 부정적인 말로 엘리사는 도전을 받은 거예요. 그러나 엘리사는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서는 이 엘리야를 데리고 엘리야를 여리고로 보내셨어요. 이 엘리사는 엘리야를 떠나지 않고 또 보니까 여리고까지 따라갔어요. 그러나 엘리사는 여리고에서도 선지자 생도들의 비난과 부정적인 시기 질투를 받았어요. 웬만한 결심 없이는 여러분 이렇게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마지막으로 여호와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요단으로 보내셨어요. 그러나 엘리사는 조금도 좌절하지 않고 성도들의 비방에도 이렇게 마음이 흔들림 없이 요단까지 이렇게 엘리야를 따라갔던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이 엘리사는 엘리야가 기적적으로 갈라지게 한 이 요단강 물을 지나면서 여호와 산으로 함께 올라가게 됐어요.
자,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과거와 변함없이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할 때는, 이렇게 우리가 맡은 사명감을 감당고자 할 때는 성령의 능력을 받기 전에는 반드시 도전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현재 우리가 받고 있는 도전으로 다음과 같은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로 우리가 이 시대 받는 도전이 뭐예요? 과학기계 문명의 도전이 있어요. 오늘날 우리는 우주선이 달과 화성에까지 도달하고 인공위성이 세계를 하나의 공동체로 만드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은 하나님보다 이렇게 과학기계를 더 사랑하고 사람들이 신뢰하게 됐어요. 과학 문명의 신이 등장한 거예요. 둘째로 기독교를 도전하는 것은 바로 자본주의 도전인 거예요. 이렇게 20세기를 갖다가 물질 만능 시대라고 표현한 것은 21세기도 마찬가지. 사람들은 물질을 사랑하고 그 노예가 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질 때문에 친구를, 가족을 등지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질의 신이 등장한 거예요. 셋째로 대중오락과 향락주의, TV, 영화, 스포츠 신의 도전이, 학생들은 오빠 부대를 만들고 박수 부대를 만들고 자살 부대를 만들고 음란 비디오 등으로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중고등 여학생들이 화장실에서 아이를 분만하는 가게에 상상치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덕적 타락은 청소년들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 기성세대의 무분별한 행동들이 우리 아이들을 병들어가게 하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 심판으로 불보다가 되고 로마가 윤리 도덕과 종교가 부패함으로 망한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셋째로, 넷째로 무신론의 도전인데, 이 독일의 철학자 니체는 신은 죽었다. 만일 신이 살았다고 해도 늙어서 힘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영향으로 지금 유럽 교회는 어떻게 돼버렸어요? 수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유럽 교회는 그렇게 아름답고 화려한 건물만 있을 뿐 신자가 없는 무덤 같은 교회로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유럽에서 교회는 하나의 상징으로만 되어가고 있습니다. 다섯째로 우리에게 도전하는 게 뭐예요? 이단과 사이비 종교의 도전을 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얼마나 많은 이단과 사이비 종교가 동정녀 탄생과 십자가 부활과 심판과 재림도 믿지 않으면서 이 시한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설로 수많은 기독교인들을 오늘 또 현혹하고 미혹하고 교회까지 침투해 들어와서 하나님 백성들을 사냥을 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 근신해서 능력을 받지 않으면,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하면 여러분 이런 우리에게 도전하는 이런 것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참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 거예요. 그 외에도 많은 신앙의 실현과 교권주의와 교리의 갈등과 핍박, 생존투쟁과 경쟁 사이의 혼탁한 도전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러한 세상의 도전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사자 같은 강한 용맹과 황소 같은 인내심과 독수리 같은 날개와 두 눈동자, 그리고 밤눈이 밝은 부엉이 같은 지혜와 성자 같은 깨끗한 양심과 스타 같은 매력과 태양같이 뜨거운 그리스도의 애정을 우리는 가지고 싸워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로는 사명자가 갑절의 능력을 받기 위해서는 목숨을 바쳐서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사명자가 갑절의 능력을 받기 위해서는 목숨을 바쳐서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사명자가 갑절의 능력을 받기 위해서는 목숨을 바쳐서 하나님 구해야 합니다.
자, 엘리야는 하나님께 들림받기 전에 엘리사에게 너는 어떻게 할 것을 구하라고 말했어요. 이에 엘리사는 당신 영감의 갑절이나 있기를 구하나이다. 자, 성경은 이를 행하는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어? 그것을 지어 성취하시는 하나님, 그 이름을 하나님이라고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가 네게 보여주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여러분 입술로 많이 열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부르짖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주여, 나에게 갑절의 능력을 오늘도 내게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여러분 계획을 펼쳐주세요. 모세는 애굽 궁전에서 이렇게 바로의 공주라는 공주의 아들이라는 칭호를 받으며 40년 동안 궁정의 예법을 몸에 익히며 애굽의 학문을 통달한 사람. 이에 그는 자신감을 가지고 자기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적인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살인자가 되어서 바로의 눈을 피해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40년 동안 양을 치며 살았습니다. 애굽의 왕자의 하루아침에 이렇게 목자로 전락해버리고 만 거예요. 양을 치는 데는 애굽의 궁정 예법도 뛰어난 학식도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아마도 그는 매일매일 이 종말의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바로 이때 모세는 40년 만에 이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의 음성과 신발을 벗으라는 이런 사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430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는 이 민족을 갖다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 구출하는 민족의 지도자가 되어진 거예요. 우리가 학문만 가지고서는 인간의 지식과 힘만으로는 사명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학문과 인간의 지식은 인간을 죽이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은 오늘 영혼을 살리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성경은 요한복음 8장 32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모든 성도들에게 지상 명령적인 예언적인 말씀을 남기고 주님은 승천하셨는데 그 말씀이 뭐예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오늘 주님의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게 되는 거예요. 또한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고 기도 역사로 귀신이 떠나가고 구원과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 각종 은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죽은 자가 살아나는 성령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 사도 베드로는 성령 세례 받기 전에는 죄 무게로 말미암아 숨어 지내는 신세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성령 세례를 받자 예루살렘 거리 한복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담대한 자로 그는 변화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한창 설교할 때 창문가에 앉아 사도 바울의 설교를 듣던 유두고는 그만 졸다가 창틀에 떨어져 죽고 말았어요. 그러나 그때 성령의 역사가 놀랍게 일어났어요. 자, 사도 바울의 기도로 유두고가 죽었던 유두고가 청년이 살아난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통해 이루어진 거예요. 아멘. 오늘날도 똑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했습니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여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오늘날에도 이처럼 소경이 와서 여러분 눈을 뜨고 귀머리가 귀가 열리고, 응? 이렇게 걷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와서 관절염이고 뭐 신경통이고 뭐 이런 거는 약가지 약가. 들것에 썰려와서도 벌떡벌떡 일어나고 오늘 죽은 자가 여러분 벌떡벌떡 일어나는 이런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지금도. 오늘 사도 바울은 뭐라고 했습니까? 다음 따라합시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요한복음 20장 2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숨을 이렇게 불어주시면서 자, 성령을 받으라. 성령은 루아 생기다 이 말 생기. 오늘 또 성령의 바람이 확 불어오면 <laughs> 내 심령이 오늘 또 놀라운 사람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놀라운 역사가 나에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 삶의 바로 파트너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세상 끝날까지 항상 주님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오늘 누가 함께하실 주님이?
하나님.
그래 성령님으로 오셔서 똑같이 우리와 눕고 일어나고 함께하고 매일 같이 하시는, 아멘. 오늘 우리에게 돕기 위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곁에 오셔서 오늘 또 여러분 항상 우리와 동행하시는 거예요.
아멘.
자, 사명자가 갑절의 능력을 받기 위해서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주님을 주목하며 바라봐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사명자가 갑절의 능력을 받기 위해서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주님을 주목하며 바라보아야 합니다.
사명자가 각종 능력을 받기 위해서는 주님을 주목하며 바라보아야 합니다.
자, 이 선지자 엘리야는 그 제자 엘리사가 갑절의 능력을 구하자 다음같이 말을 합니다. 가로되 내가 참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취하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리라. 그렇지 않으면 이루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여러분 바라보는 주바라기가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바라보는 신앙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해요. 오늘 우리는 딴 거 바라볼 거 없어요. 오직 온전케 하시는 누만 바라보고 살아야 돼요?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요. 자, 성경 히브리서 11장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고 말했어요. 아브라함에게서 조카 롯을 떠나간 후에 하나님께서는 실망감에 젖어있는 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눈을 들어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네게 이르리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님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은 언젠가는 여러분, 아이 세상 바라보다가 아이고 세상은 저것 또 실패하고 좌절하고 실망이 다가오기 마련이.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가면 어떤 좌절과 절망 속에서도 오늘 우리는 위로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능력과 좋은 것이 영적인 권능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 아니에요. 그들 중에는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고 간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젖과 꿀이라는 땅을 여러분 정복했을 뿐이에요. 애굽을 바라보고 생각한 사람들은 들어가지 못했어요. 성경은 뭐라고 하십니까? 이사야 43장 18절 19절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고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 이제 나타낼 것이라. 오늘 우리 앞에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주의 능력을 대망해야 되는 거예요. 바라봐야 돼. 야, 앞으로 하나님 내게 어떤 일을 행하실까? 오늘 나를 통해서 하나님 어떤 일을 계획하고 계획해 놓았을까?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성령님의 도움과 조명을 받아야 되는 거에 따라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인생을 멀리 바라보는 역사적인 눈, 사물을 바라보는 과학적인 눈, 존재를 깊이 보는 철학적인 눈, 보이는 것을 아름답게 보는 예술적인 눈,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는 이런 신앙의 눈이 열려 있어야 돼요. 아멘.
아멘.
오늘 우리는 멀리 바라보십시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현재와 미래와 하나님의 여러분 사명자들이 오늘 이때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어요? 왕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 기업으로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세우셔. 할렐루야. 우리를 여러분 사명자로 불러주신 거예요. 우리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의 복음을 전파해야 될 사명을 가진 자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갑절의 능력을 받아서 오늘 우리는 여러분 한국이 아니라 세계를 향해서, 우리가 저 우주를 향해서, 지금 여러분 우리는 우주를 지금 <laughs> 지배하고, 주여 내가 이 세계를 정복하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우주를 정복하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위대한 사람이 되려면 위대한 꿈을 꾸어야 되는 거예요. 아이고 여기 뭐 쫓겨난 여기 온 몇 두 사람 앉아놓기 저는 절대 그렇게 바라보지 않아요. <laughs> 세계 수만 명이 앞에 모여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오늘 내가 담대히 외치는 거지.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꼬꾸라지고 회개하고 응? 일어나고 응? 이런 역사를 바라보고 지금 하는 거지. 아멘. 하나님 그렇게 쓰실 줄로 여러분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꿈을 가지십시다. 꿈이 없다는 것은 현실도 희망도 소망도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꿈을, 여러분 꿈을 성실한 자는 살았다는 이름이 있으나 이렇게 죽은 자와 같은 꿈이 없으면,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은 항상 저와 여러분 꿈을 버리지 말고 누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성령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갑절의 능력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신앙이 어떤 도전이 다가와도 극복하라고 했고, 목숨을 바쳐서 하나님께 구하고 어떤 일이 있어 주님을 주목하여 바라보면 오늘도 하나님은 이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받은 이 갑절의 능력이 오늘 이 시대 우리에게도 그대로 전이되어서 내려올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 우리를 사명자로 부르시고 하나님 주의 일을 감당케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